안녕하세요, 드훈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 어, 아레나 보상이 있습니다. 업데이트 된 다음에 저는 일단은 보상을 테스트로 한 개만 받아봤습니다. 일단 오늘은 한, 어, 바, 한 적당히 일단 받아볼게요. 일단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개 골드, 로얄 훈련병, 악동, 파이어 스피릿, 마법사 나왔고요. 두 번째 백오십 개 갑니다. 이건 당연히 호구 가겠습니다, 저는. 자, 일단 곧 있으면 만렙 찍겠네요. 자, 일단 골드도 받, 받아줄게요. 지금 일단 아무것도 안 받아서 이건 고블린터. 자, 일단 해골병사 받아줄게요. 일단은 한 이천까지 정도 받아줄게요. 골드, 폭탄병, 감전마법, 발키리, 자, 로얄 호그 나왔고요. 어, 이건 일단 적은 거 가줄게요. 골드 받아주고, 일단 마녀랑 그 다음에 해골 자이언트인데 마녀만 받아줄게요. 이건 대포를 받아주겠습니다. 자, 골드, 레전타, 아처, 박격포. 일단 아직까지 무난합니다. 일단은 전 이거 받아줄게요. 배틀램. 자, 골드 받아주고요. 일단 골렘을 받아줄게요. 어, 보상 나이스. 자, 일단 여기서부터 이제 좀 좋아진 것 같네요. 자이언트 상자 갑니다. 골드, 해골병사, 고블린, 바바리안 오두막, 감전돌이까지. 전설은 이제 아직 안 나왔고 감정은 골라줄게요. 빠르게 이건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대포, 파이어, 파이어 스피릿, 로얄 자이언트 이렇게까지. 이건 메가미니언 가줄게요. 골드, 소소하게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좀 페카 가줄게요. 페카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박쥐도 좋아하니까 박쥐를 골라줄게요. 마법상자 갑니다. 일단 제가 은근히 마법상자에서 지금 전설이 잘 나옵니다. 맞죠? 지금 적게 나오면 안됩니다. 많이 많이 빠져줘야지 이게 되는데. 미니언, 아, 안 나왔습니다. 일단 일단 아직 안 나왔고, 마녀까지. 이거는 용광로 받아줄게요. 일단 골드 천. 이거는 토네이도 일단 받아줄게요.
아무거나 일단 받아줄게요. 제가 골드 상자, 악동 바, 엘리트 바바리안, 엘리트 정제소, 일단 로켓 받아줄게요. 자, 골드. 이건 석궁 가겠습니다. 적은 걸 최대한 좋아하니까. 여기서 일단 메인이죠, 거의. 자, 엄청난 거 여기 하나 있습니다. 전설 상자 바로 오픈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전설 좋은 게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옵니다. 제발. 어? 아, 자, 로얄 고스트. 저는 일단 로얄 고스트 안 쓰기 때문에 일단 딱히 좋은 거 같진 않습니다. 자, 적은 거. 기사, 완전마법, 상고블린, 미니 백가. 이거는 삼총사 갈게요. 이모티콘 하나 받아주고요. 이건 가드 갈게요. 아이스피리. 아, 잘못 눌렀어요. 옆에 거 눌렀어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영웅상자, 골렘, 마녀, 아, 해골 보고 좋습니다. 석궁까지. 석궁 일단 레벨업이네요. 일단 얼음 골렘, 또 골드, 일단 볼로 갈게요. 이건 악동 가주겠습니다. 골드. 전설 지금 일단 한 개 먹었는데, 다크고블린 생각보다 지금 패치된 다음에 좀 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패치된 다음에 이천 골드. 지금 일단 제가 이만 골드가 넘었고요. 생각보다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은근히 별로 많이 안 줄 것 같, 안 주는 줄 알았는데. 자이언트 상자를 가겠습니다. 골드. 어, 지진마법 잠금 해제됐습니다. 석궁, 상고블린, 아, 호그라이드, 호그라이더 만 레벨업을 했고요. 일단 오늘은 어, 어디까지 받으면 좋을까요? 여기까지 받아줄게요. 일렉타리아, 어, 여기까지 받아줄게요. 이번 라인까지. 자, 번개 상자. 일단 그냥 갈게요. 이건. 자, 마녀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마녀를 한번 바꿔줄게요. 토네이도. 그럼 계속 바꿔볼게요. 한번.
일단 자이언트 고블린 나쁘지 않고요. 어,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도박으로 바꿔볼게요. 자, 오, 나이스. 호그 좋습니다. 선택 좋았고요. 이거 갈게요. 로얄 호그 이천이백오십. 어, 마지막으로 대포카트 선택해주면서 어, 나머지 거는 어, 다음에 한번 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